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오랜만에 우리 양평집에서 소뚜껑 삼겹살 먹방 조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삼겹살. 아, 분위기 좋지. 아, 이 맛에 귀찮아도 이런 걸 하는 거야. 뭐 어떻게 뭐 추진할까, 임자?
뭐해?
아, 자, 소뚜껑 버섯. 와, 열기 쌀발하네.
뜨겁지?
유도 배운 새끼는 뜨거운 거 이런 거 몰라.
지금 뜨거워서 맨 끝으로 잡고 있네.
고통 따위를 모르지. 그게 유도부 주장 출신의 가오야. 아, 뜨거, 씨. 아, 개뜨거. 임자 한 점, 한 점에 먼저.
아, 너 먹어. 빨리 먹어. 이제 됐어. 그만해도 돼.
자, 고기 투하. 예.
묵은지 투하.
오!
그냥 올려, 그냥 올려, 빨리. 저거.
안 돼, 저 졸라 더러워.
안 들어. 그냥 구우면 상관없어. 아, 구우면 상관없다고.
맛있겠죠? 예. 김치 투입?
어, 튀김, 튀김, 튀.
임자 일단 한 잔 먹어봐.
야, 큰일 났다.
왜?
진짜 이상한 벌레 다 오고 있어. 이 새끼들 냄새 맡고 오나?
맛있어?
먹어봐.
이거지. 아, 허리야. 아, 고깃집 알바 같네. 됐어. 아, 허리야. 아. 으아. 아. 우와, 허리 아파. 으아. 우와. 아. 어머니! 우와! <laughs> 우리 임자 편하게 먹어야 돼. 먹읍시다, 임자.
그거 좀 줘봐.
뭐?
버섯.
버섯? 맛나게 먹겠습니다.
고생했어. 고기 굽느라고.
아, 고생은 무슨 임자가
그 대신 오늘 낑낑이 없어.
고생하는 거에 비하면 뭐 내가 고기 굽는 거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. 진짜 맛있다 이거. 와, 아, 진짜 맛있어.
아, 오늘 진짜 맛있다.
와.
오늘 지대로 구웠다.
와. 자,
진짜 거슬리게 하네. 집게벌레.
넌 뒤졌어. 어디 갔어 이 씨발.
벌로 날라갔어.
쫄아가지고 날 졸로 갔구만.
아, 방금 그거 같았어. 지금 이거 단소살인마. 좀 구울까 이제? 볶음밥?
아, 이 김이 있어야 되는데. 아, 김이 없어.
아, 뭐 김이 죽은 깨라도 넣어.
우와.
깨도 있고 좋잖아. 두 개 있네. 김도 있고 깨도 있고.
졸라 재밌는데? 아, 왜 또 연기가 아까 절로 갔는데 또 일로 와. 아, 이거 하지 마. 소리 너무 커. 따라 나와. 아이씨. <laughs>
넣을까? 어짜. 이제 밥.
그래, 그러면.
아, 나 만나겠네.
미친 고추.
우주선이거든?
누가 봐도 고추거든.
우주선이야.
아, 이거 싹 먹고 콜라 싹 먹으면 끝나겠다. 오늘 하루가 개운하겠다. 자, 드세요, 여러분들. 아, 냠냠냠냠냠냠.
연병하지 말고 착석하고 밥이나 처먹어. 확 쳐발라.
맛있지?
맛있어. 진짜 맛있다.
음.
마탱이 갔냐?
<laughs>
튀기야? 어.
내일 비 엄청 온대.
어쩔 수비.
좀 이런 말 했을 때는 아, 그래?
응.
좀 이렇게 해봐.
해봐.
내일 비 온대.
어, 그래?
<laughs> 존나 짜증나, 씨.
아, 심하이. 배불러 뒤질 것 같아, 지금. 와.
야, 오늘 우리 좀 많이 먹었다. 오늘 존맛 탱겼어.
아, 고기도 맛있었어.
잘 구웠더라?
어, 잘 구웠지.
오늘?
이렇게 딱 먹고 마지막에 딱 콜라 마셨을 때 이게 행복이지. 누구 왔어?
<laughs>
자, 어쨌든 내일 봅시다, 여러분들.
네, 심하이.
오늘 심하이. 아, 이렇게 버튼 딱 누르면 딱 방송됐으면 좋겠어. 아, 씨. 띡.